5월 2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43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32절은 그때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죠. 이제 이런 단어가 성경에 나오면 유심히 이렇게 밑줄을 긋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앞부분과 연결이 되는 거죠. 자, 9장 31절과 연결이 되는데 31절에 뭐라고 돼 있었죠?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짐이라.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는 중에 바로 그때 예루살렘에 있던 베드로가 지금 사방에서 복음을 이제 전하다가 어디로 가냐면 룻다로 갑니다. 자, 지도에서 보면 이 룻다가 여기거든요. 지금 여기 있던 예루살렘에 있던 베드로가 지금 룻다로 가는데 예루살렘 북서쪽으로 한 40km 정도 되는 곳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베드로가 누구를 만나냐면 32절에 누구를 만났다라고 되어 있죠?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이에요. 성도들. 그러니까 불신자가 아니고요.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복음을 들은 사람인데 왜 여기에 지금 있는가? 아마도 스데반의 죽음으로 촉발된 핍박으로 흩어진 성도들이 지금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 공동체 안에서 애니아라는 사람이 8년 동안 누워 있어요. 중풍병으로.
자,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하고 그리고 이 소문이 퍼지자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섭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건의 핵심은 치유가 아니라 치유를 통한 복음 전파입니다. 자, 이렇게 복음이 점점 확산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치유를 통해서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기도 하지만 치유하지 않음으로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도록 하시기도 합니다. 핵심은 치유가 아니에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저희 집안은 기독교 집안이 아니거든요. 기독교인이 저희 집안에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 어머니의 병은 고쳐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고쳐주시지 않음으로 오히려 교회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고치지 않음으로써 주께로 돌아오기도 하지만 이렇게 오늘 본문처럼 고침으로써 사람을 돌아오게 하기도 합니다. 핵심은 복음 전파입니다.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지 않든 하나님은 복음을 지금 전하고 계시죠. 자, 그리고 지금 무대가 또 어디로 옮겨지냐면 36절에 욥바로 갑니다. 자, 지금 이쪽 룻다에서 욥바로 가거든요. 욥바는 해변가입니다. 욥바로 지금 베드로가 이동을 하는데, 자, 이 욥바는 지금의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비행기 타고 가면 있는 공항이 텔아비브 공항이고요. 보통의 수도를 텔아비브로 봅니다. 우리가 지금 국제사회에서 예루살렘을 수도라고 해버리면 논쟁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공식적인 어떤 행정적 수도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텔아비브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의 대사관은 텔아비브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미국 같은 나라들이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기려고 시도를 하잖아요. 그래버리면 이제 국제사회에서 분쟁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무대가 욥바인데 지금의 텔아비브라는 거고요. 자, 여기에 지금 누가 있냐면 다비다. 아람어로 하면 다비다라고도 하고 헬라어로 하면 도르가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습니다. 불신자가 아닙니다. 신자 중에서도 제자예요. 여자 제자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대요. 심히. 그냥 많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삶으로 선행을 일삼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양선, goodness잖아요. 그 양선 goodness는 선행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충만하게 맺혔던, 그래서 선행을 일삼았던, 구제하는 일이 정말 많았던 이 여인이 안타깝게도 일찍 죽습니다. 병들어 죽어요. 살다 보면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너무 남을 위해서 헌신하다가 일찍 이렇게 아파서 죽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죽지 않아도 이렇게 일찍 이렇게 병을 앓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봐요. 최근에 아는 목사님께서 정말 남을 위해서 헌신했던 목사님인데요. 안타깝게 위암으로 일찍 돌아가셨어요.
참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도르가라는 여인은 그냥 아픈 정도가 아니라 죽었습니다. 그러자 욥바의 제자들이 베드로에게 가서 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오죠. 와서 보니까 지금 이 모든 과부가 다 와요. 39절을 보겠습니다. 39절에 보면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름에, 욥바 이른 겁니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누가요? 모든 과부가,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지금 과부들이 우는 거예요. 이 사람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이 사람이 죽게 되었으니 너무 슬픕니다. 라면서 울어요. 그리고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죽은 도르가가 있는 거죠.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자, 모든 과부가 지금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였다라고 하는데 무슨 뜻일까요? 자, 특별히 여기서 내보이다라는 단어는요, 헬라어 시제로 중간태입니다. 자, 만약에 능동태라면 과부들이 속옷과 겉옷을 내보인 거고요. 수동태라면 다비다에 의해 내보냄 당한 거니까 다비다가 지어준 겁니다. 그런데 중간태라면 무슨 뜻일까요? 지금 그들이 만든 속옷과 겉옷은 사실은 다비다가 만든 것이기도 하고요. 다비다가 만든 것을 이 과부들이 받은 건데, 수혜를 받은 건데, 그 받은 것을 지금 죽은 다비다에게 입힌 겁니다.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간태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우리 번역에서는 지금 이게 정확하게 표현을 안 하죠. 그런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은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옷을 만들어서 과부들에게 줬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비다가 그렇게 구제를 한 거고 지금 다비다가 죽자 이 과부들이 자기들이 받은 것을 입힌 겁니다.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나요? 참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지향해야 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이 도르가를 치유하죠. 도르가, 다비다라는 여인을 치유합니다. 일어섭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고 욥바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습니다. 자, 이후에 43절에 보면 이 사건 이후 43절을 볼까요? 자, 베드로가 이 다비다의 집에 머물러야 될 것 같은데 이 사건 이후에 여기 머물지 않고 약간 생뚱맞게 43절을 어떻게 끝나죠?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렀다. 여기서 무두장이는요, 누구냐면 가죽을 다루는 사람입니다. 가죽은 동물의 가죽인데 죽은 동물의 시체를 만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약 율법에 따르면 부정한 사람이라 취급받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의 집에 머물렀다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이 베드로가 구약의 율법을 어떻게 보면 깨는 겁니다. 장벽을 깨는 거예요. 율법을 무시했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지금 나아가는 중에 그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관념을 깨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10장의 경외자, 이방인이라고도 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고넬료의 만남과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이방으로 복음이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이제 정리하면서 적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도르가라 하는 여인의 삶을 좀 보려고 합니다. 아까 설교했던 것처럼 제가 얼마 전에 존경한 한 목사님이 위암으로 돌아가셨는데요. 이 목사님이 급격히 나빠지셨어요. 유튜브로 주일 설교가 생중계됐는데 돌아가시기 전날에도 설교를 하셨는데 불과 1년, 2년 전만 해도 건강했던 목사님이 너무 야위시고 말을 제대로 못하시면서 그래도 끝까지 주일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돌아가셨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좀 이렇게 눈물이 났었거든요. 머리도 빠지시고 야위시고. 근데 이 목사님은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의 친구였어요. 이 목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수많은 분들이 SNS나 아니면 직접 찾아가서 고맙다고 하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멀리 계신 분들은 찾아가지 못해서 미안하다라고 하고, 목사님 때문에 정말 힘들었을 때 큰 힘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약간 해봤어요. 내가 만약에 지금 이렇게 죽고 나의 몸이 장례식장에 시신으로 있다면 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도르가는요, 죽자 모든 과부들이 와서 속옷과 겉옷을 내보였잖아요. 그리고 울었잖아요. 저는 이게 진짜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라고 생각해요. 이 장면을 보면서 안수현의 그 청년 바보의사라는 책이 생각이 났거든요. 이분도 일찍 30대 때 요절을 하거든요. 죽습니다. 유행성 출혈로. 그런데 이 사람이 유명해진 게 뭐냐면 살아있을 때 뭐 그렇게 유명한 건 아닌데 죽자 이 장례식장에 수많은 사람이 몰려드는데 누가 오냐면 병원에 수의 아저씨, 경비, 그리고 환자 가족이 막 오면서 꺼이꺼이 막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 정말 이렇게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의 심장으로 품었던 거예요. 도르가와 비슷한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도르가가 있었던 공동체는요, 소외된 과부들이 많았지만 참된 하나님 나라를 보여준 공동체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곳이야말로, 그러니까 소외된 과부예요. 이 당시 과부는 극빈층입니다. 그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이곳은 참된 하나님 나라를 보여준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이루는데 도르가가 여제자였어요. 근데 그 여제자가 많은 헌신을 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은 개인적으로 적용한 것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사람이고 싶다는, 소외되고 아픈 이들에게 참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목회자, 그리고 그런 공동체를 세우고 싶다는 욕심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교회에도요, 소외되고 아픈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 못할 사연을 가지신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셨어요. 그들에게 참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고 싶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이에요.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교회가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 나라를 약하고 소외되고 아픈 이들에게 보여주는 곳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가정과 교회가 여러분이 섬기는 다른 데 교회 다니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르가 다비다를 보며 많은 생각을 합니다. 그녀의 모습을 통해 그 공동체 안에서 참된 하나님 나라를 맛보았던 이들이 얼마나 행복했을까 싶습니다. 그들은 과부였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가정과 교회가 그렇게 절망에 빠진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보는 맛보아 누리는 곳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기도 제목 들어주십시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